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이 십일월 팔일, 음력으로는 구월 이십오일 경오일 말날입니다. 오늘이 입동입니다. 입동은 겨울이 시작되는 어, 뜻을 알리는 것이고요. 오늘부터 겨울이 시작이 됩니다. 날씨가 많이 이, 기온이 떨어지고 어, 많이 추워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내일은 십일월 구일 신미일 양날이고요. 구월 이십육일입니다. 내일도 서법사를 믿고 우리 따르는 우리 신도님 한 이 년 정도 또 기도를 열심히 하셨던 신도님이신데 시월 음력으로 구월 이 시월 이 넘어가는 절기가 또 십일월에 있는데요. 이날 어, 이 절기에는 또 음, 일 년 동안 또 추수한 이 귀한 이 살이죠. 살을 또 이렇게 어, 세존을 모시는 분들은 세존의 살을 또 교환을 가려주고 교환을 해주고 또 한 해에 또 운을 또 빌어를 가면서 또 여러가지 또 애군역사를 소멸하기도 합니다. 내일은 우리 신도님 에, 삼재고로 많이 힘들어 하시는데요. 어, 또 이 삼재 팔난과 더불어서 이 자식의 또 일들 그리고 자식의 인연자와 더불어서 이, 구, 이 치성을 의뢰하신 이 귀주님의 또 금전의 문을 또 열고자 작은 정성맞이를 합니다. 시간을 내어서 어, 부산 가덕도 굿당까지 가려고 합니다. 우리 신도님들 항상 멀리서 이렇게 어, 굿이나 치성을 많이 의뢰를 하시는데요. 항상 이 작은 일이라도 귀한 금전 쓰셨는 만큼 또 귀한 재물을 준비를 잘해서 기운이 좋은 곳에 가서 잘 빌어서요. 어, 이 조화를 잘 어루어 만져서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오늘도 우리 초기도 하시는 신도님들 밑에 개인정보가 있어가지고 보이지 않겠지만 모든 분들 항상 이 서법사와 김보살님은 법당에서 이렇게 또 기도하면서 우리 신도님들 마음을 놓치지 않고 늘 기도 정성을 들여가지고요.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. 틈나는 대로 우리 신도님들과 전화를 주고받고 또는 카톡을 주고받으면서요. 이렇게 또 일들이 잘 풀어져 가나 또 소식을 또 듣고 또 잘 풀어지지 않을 때는 방법을 찾아드려서 방법을 찾아가게끔 해드리고 있습니다. 모든 분들 성불 받으시고요. 어, 항상 이 겨울이 시작되는 이 절기에 또 몸이 많이 또 굳어 있으므로 또 부상에 조심하시고요. 또 계단이나 또 물건을 들 때 또 허리를 다치지 않게, 관절을 다치지 않게 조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. 내일도 어, 작은 정성맞이 가덕도 굿당 부산까지 가서 또 일을 잘 좀 진행을 해서 조상님전 신령님전 조화를 잘 어루어 만져서요. 우리 신도님 성불 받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네, 항상 이 초나 기도나 연등 기도 접수하실 분은 언제든지 편안하게 전화나 문자를 주세요. 성불의 가장 큰 이렇게 또 어, 제일 중요한 점은요, 소통입니다. 소통을 잘해서 모든 분들 소원 성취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. 소원 성취하세요. 감사합니다.